아, 쌤 빨리 해주세요.
아, 진짜 다 찍네 이것들이. 제목은요, 세상이라는 넓은 곳으로 밝게 웃으며 나아갈 애기들에게라는 아주 긴 제목이에요. 이십오 년도 제일 회 검정고시 대비 수학 탑습반 담당했던 김윤석 선생님입니다. 우리가 처음 만났던 날이 일월 십사일이었는데 벌써 두 달이 넘는 시간이 지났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 수업이 어떤 의미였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그 어떤 수업보다도 특별했습니다. 가장 긴 시간 동안 가장 많은 친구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진행했기 때문이에요. 선생님이 첫 시간에 그런 말 했었어요. 선생님도 학교 밖 청소년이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기에 겪는 마음도 잘 알고 있다고 했었습니다. 기억 하나도 모르겠네요. 이거 왜 쓴 거야? 여러분들이 기존 <laughs> 수업 시간에 있던 책으로만 그 모든 내용을 정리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 나가는 개념 노트로 내용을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선생님이 매주 직접 수업 자료를 만들었습니다. 꽤나 힘들었고요. 어, 근데 그렇게 만든 그 자료를 여러분들께 드리게, 드릴 때마다 느꼈던 건 더 예쁘게, 더 자세히 써줄 걸 싶었어요. 그만큼 전 이 수업에 진심이었습니다. 단순히 교육봉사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온 게 아니었습니다. 오히려 여러분들의 마음 하나하나에 공감해주고 싶어서 더 열심히, 더 진심을 다해 수업을 했었습니다. 중간중간에 수업이 마음에 안 들기도 했겠지만 그래도 항상 밝게 웃으며 선생님의 말을 잘 들어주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여러분들은 각자의 사정으로 학교 밖 청소년이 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모였습니다. 그 이유는 말 못할 사정일 수도 있고 생각보다는 가벼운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하나는 확실해요. 여러분들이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의 선택을 했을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선택이 최고의 선택이 되도록 여러분들은 그 누구보다 노력했을 겁니다. 하지만 그 선택이 쉽지가 않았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 꿈드림이라는 곳에 와서 같이 공부했을 겁니다. 음, 저는 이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한 최선의 선택이 최고의 선택이 됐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작년 이맘때쯤 다양한 생각이 들었습니다. 대입을 준비해야 되는데 내가 하는 모든 선택이 한심한 선택인 것 같고 내가 살아있는 모든 순간순간이 너무 한심하기까지 했습니다. 정신적인 문제까지 생겼고요. 지금의 내가 그때의 나에게 말할 수 있다면 전 이미 너가 한 모든 행동은 최고의 행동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 그리고 그 말 여러분들한테도 해주고 싶어요. 여러분들은 너무 최고의 선택만을 해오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검정고시가 끝난 이후에도 어떤 상황 속에도 여러분들은 항상 최고의 행동만을 할 거예요. 아, 계속 내가 하는 행동에 의심이 들고 뭐가 계속 안 된다고 생각된다면 걱정 말고 최고의 행동을 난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알아주세요. 여러분들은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제자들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요. 저조차도 싫어했던 제 모습을 있는 그대로 좋아해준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이만 말을 줄이겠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하며 여러분들이 뭘 하든 선생님은 먼발치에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 이십오 년 사월 일일 여러분들의 페이스메이커 윤상쌤.
아, 길다. 숨차다. 정말 십일 주라는 기간이 길 짧진 않거든요. 근데 그때 동안 한 번도 안 빠지고 온 친구가 없나 여기? 모르겠네요. <laughs> 한 번도 안 빠질 수도 있... 아니 몰라. 어쨌든 너무 수고 많았고 팔월 달에 준비하는 친구들은 또 같이 열심히 준비해보고요. 우리 사월 달에 졸업하는 친구들은 다시는 수학 때문에 서로 마주보는 일 없도록. 그리고 서원대학교 오면 선생님 밥 사줄게요. 언제든지 놀러오세요.
진짜 떡볶이 사주세요.
진짜 사줄게요. 언제든지 놀러오세요. 알겠죠?